프레임 설교 창시자는 아니고요. 저도 한 10여 년 전에 배웠는데 프레임 설교가 한 10여 년 전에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원래 프레임 설교가 틀이라는 거잖아요. 프레임, 틀, 틀 있는 설교. 그러니까 틀 속에 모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틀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틀대로 따라가다 보면 설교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원래는 우리가 원고 없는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원고를 보지 않고 충분히 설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원고 없이 계속 설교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도 이제 그 설교를 또 배우고 받아가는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이 아휴, 저한테 맨날 농담 삼아서 이런 얘기를 해요. 형님, 유작을 남기셔야 합니다. 저는 아직 한참 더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볼 때는 유작을 남겨야 될 것처럼 보이나 봐요. 그래가지고 유작을 남겨야 됩니다. 유작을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 원고 없이 그냥 계속 설교를 하다 보니까 남는 게 없어서 아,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원고를 작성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 안 보고 하는 설교보다 조금씩 보더라도 원고를 작성을 해야 되겠다. 원고를 안 보면 오히려 더 익숙하게 더 잘하는데, 원고를 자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저도 원고에 이렇게 치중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조금 생겼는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 프레임 설교의 강점은 뭐냐면요, 성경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컵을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걸 어떤 것을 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컵을 손에 들고 있다면, 여러분 제가 이제 컵을 이렇게 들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무늬가 있는 컵을 들었다고 하면 가정해봐요. 여기 컵 속에는 차가 들어있어요. 어떤 차인지 모르지만 저쪽에서 바라볼 때는 이쪽에가 예를 들어서 빨간 코스모스가 그려져 있다고 쳐요. 이쪽에는 이파리가 그려져 있어요. 이쪽에는 손잡이가 있는데 저쪽에는 손잡이가 보이지 않겠죠. 그런데 이제 저쪽에서 빨간 이 컵을 설명할 때 보이는 것을 설명하면 이쪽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빨간 꽃이, 코스모스 꽃이 피어 있다. 이쪽에서는 이파리가 보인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쪽에서는 손잡이는 보이지 않는데 이게 손에 들려져 있는 거 보니까 저 뒤에 손잡이가 달려져 있을 것으로 추론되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렇게 들고 있는 거 보니까 그 속에는 뭔가 음료수가 있든지 보리차가 있든지 냉수가 있든지 들어있을 것이라고 짐작이 되어지는 거겠죠. 그러면 이것을 그 속에 차를 주신 분은 그것이 어떤 차인지를 알 것이고 먹는 사람은 알 것인데 다른 사람들은 모를 수 있죠. 그렇다면 이것을 얼마나 현실에 가깝게 이것을 추론해낼 수 있을 것인가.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이 그런 거죠. 우리가 바라볼 때 어떤 성경은 전혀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해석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설명을 하자면요.
우리가 삭개오 유명하지요. 삭개오가 누구죠? 삭개오는 세리장이죠. 그러면 세리 니꼬르 뭐죠? 죄인이죠. 세리와 창기는 죄인이라. 세리 니꼬르 죄인. 이게 세리장. 그러면은 죄인 중에 죄인, 괴수 중에 괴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우리는 삭개오를 설교를 할 때, 설교를 들을 때 그렇게 들었을 것입니다. 모두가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도적놈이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해서 변화되었다, 이렇게 설교를 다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거를 좀 읽어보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리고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가는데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우리는 전에 성경은 모두가 뽕나무에 올라갔다 오는데 이스라엘은 뽕나무가 없고 돌무화과 나무죠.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알아보고 점점 돌무화과 나무 가까이 오시더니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삭개오가 내려오더니 제일 먼저 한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주여, 내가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내어놓겠사옵고 만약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거든 네 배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 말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것을 좀 쉬운 말로 해석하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 제가 키가 작고 키가 너무 작고 핸디캡이 있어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지 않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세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리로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세리장까지 되었는데, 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도적놈도 아니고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도적질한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내가 오늘 주님을 만나니 너무 기뻐서 내 재산이 40억 있는데 그 40억 중에서 절반인 20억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놓겠사옵고, 내가 만약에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도적질한 일이 있다면 레위 율법에서 말한 것처럼, 신명기에서 말한 것처럼, 민수기에서 말한 것처럼 내가 4배를 갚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닙니까? 그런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삭개오가 도적놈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삭개오가 절대 도적놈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는가? 여러분들, 이 세리에는 두 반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옛날에 저희 세대 정도 되면 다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을 것인데, 지금 뭐 60대 이상이면은 옛날에 어렸을 때 그 뭐 한전에서 전기요금을 받으러 다녔, 전부 고지서 가지고 직접 받으러 다녔죠. 그리고 뭐 신문값도 다 받으러 다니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이야 다 뭐 지로로 납부하고 그러지만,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그 세리도 두 반이 있어서 한 반은 거두러 다녀요. 그러니까 삭개오가 작다고 그랬잖아요. 그 작은 사람이 가서 강제로 빼앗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빼앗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야, 니네 집에는 자, 네 사람이니까 두 세겔 내. 야, 니네는, 너는 나랑 친하니까 야, 두 세겔 내야 되지만 한 세겔만 내. 얘는 좀 얄미우니까 너 부자잖아. 넌 세 세겔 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거두는 반이 있었고, 또 한 반은 그냥 세무서에서 가져오는 것을 받는 반이 있었어요. 삭개오는 그런 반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이것만 얘기할게요. 우리가 프레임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성경을 깊이 있게 바라볼 수 있게 되고 해석할 수 있는 눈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그것을 통해서 한번 이제 묻고 싶으면, 그것을 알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